둘이 말했었던 거 뭐였지? 아, 그거 저거구나. 쟤가 근데 저거 신네?
응.
아, 그럼 내 신발 신으면 되지. 나 이거 출근 신발이라 망가지면 안 되는데.
좀 사줄게. 응.
그래요? 알겠어.
나
그럼 믿고 갔다 올게.
애기 30분 잤어.
아니, 애기 없다고, 이 차에. 미묘하게 밤새가지고 니가 텐션이 좋구나.
아, 제가 그 정신이 나간 텐션 알지?
그러니까 원래 밤새면 텐션 좋아.
어, 그냥 와 그리고 다음날 방전되는 거 알지?
어. 어, 맞지. 그러니까 지금 빨리 방전되라.
언니 연결할 거야 핸드폰? 노래?
나 혼자 들을 건데?
그래?
왜 틀어줘?
아니?
그러니까.
그 둘 다 핸드폰으로 들으면은 아빠가 너무 심심하지 않을까? 노래가 없어서.
아, 핸드폰 틀어, 틀어.
어.
자.
진짜 가지가지 한다.
아, 춥다. 옷 입을까?
너 엄마가 춥다 때 말 안 듣더니 이제 와서
있어 옷.
진짜 기어이 그거 챙겼구나.
나 친구들이랑 카페 키친에 갔거든?
어.
거기 그 키친에 이거 패치 되게 다양하게 있잖아.
응.
친구들이 이 패치 보고 막 웃는 거야. 이게 무슨 로고랑 못생겼다고.
그거 애국 보수 패치 한번 보여줘.
어, 태극기만 없으면, 태극기만 없으면 딱일 것 같다고 막 비웃는 거야.
애국 애국 보수.
그래서, 야, 니네 이거 우리 엄마가 나 사준 거야. 그랬더니, 아, 닥쳐라, 인간.
엄마가 너 사준 거냐? 엄마 <laughs> 사준 거지?
야, 이거 내 사준 거야.
응.
그랬더니, 아, 야, 애국자네. 이러고.
어.
탈놀라 했어. 아직 안 나온다.
잘 안 보인다. 저, 오, 오.
저기, 저기, 오른쪽이, 오른쪽이. 빨리
QR코드 하고, QR코드 하고.
어? QR코드 해야 돼? 됐어. 손, 손, 손. 이거, 이거. 오. 아, 다 왔어.
뻑큐, 뻑큐.
어, 한 번만 다시 해줘. 탕수육, 탕수육. 탕수육, 탕수육.
왜 이래?
어.
초딩 아니야?
탕수육.
나이 없 다시 해야 돼.
정리했나?
승선권.
물어봐.
오.
어우, 섬이다.
Yes.
배 탄다.
Island. 야, 칼 귀츨라프의 다리 제8회다?
와, 정말?
어. 저 그거잖아. 그 섬에 있는 그 귀츨라프 기념관.
나 맨날 한 귀, 한 귀로만 듣고 한 귀로 흘려가지고.
그.
개신교가, 어?
그만해. 그만해.
모른다며. 그 얘기해 주는 거.
아니, 알고 싶지 않아. 알고 싶었으면은 내가 이미 들었겠지.
개신교가
그렇게 성찬이 맨날 맨날 얘기를 하시는데.
우, 바다.
가톨릭.
그만해.
마루, 마루 갈 거야? 좌석 갈 거야?
바로 갈까, 저것 갈까? 내 맘대로.
좌석 갈까? 그래. 그래.
내가 그렇게는 잘 것이야.
잘 거야?
당연하지.
화장품 그거 좀 꺼내놓고 자면 안 돼?
안 돼.
왜?
내 맘.
난 언제 해, 화장?
내일.
빌려주기로 했잖아.
안 돼.
어 역광 멋있어.
땡. 자라, 이제. 진짜 잘 거야?
어.
어, 그래?
나 개졸린데?
어, 그래? 빨리 자, 그래. Thank you. 있어봤자 안 오는 거 아니야? 응. 뭐 매점 구경 갈래? 근데 어차피 못 먹어 사도 음료만 된대.
아, 나
액정.
아, 지퍼 맛있겠다.
뭐라고?
지퍼 맛있겠다.
그러게. 아니야, 근데 좀 있으면 할머니 댁 가면 할머니가 아우 어우.
어, 아, 밥을 또 어, 저기 다리 있네.
우와 멋지다. 안내 말씀드립니다. 잠시 후 고대도입니다. 고대도입니다. 고대도. 아, 또 할머니 머리 잘랐다고 뭐라 할 것 같은데.
왜 머리는 그, 왜 그렇게 깎았어?
머리 잘랐어요. 더워서, 더워서.
나는 뭐, 뭘로 보는 줄, 이 새끼야, 머리 지, 지드럽게.
왜요?
야, 니냐?
아, 진짜. 저.
너는 깎여야 언제 귀찮여. 나는 니가 머리 깎은 줄 알고 있지, 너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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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쟨, 전, 전 되고 쟤는 안 돼요?
귀찮어. 예?
저는 되고 쟤는 안 돼요?
왜 깎았어, 그런데?
아, 더워서, 더워서. 너 귀찮아서. 할머니가 야, 이 새끼 하는 거 녹음됐다.
맞아,
근데 그거 지금 넌 줄 알고 야, 이 새끼 하는데.
아, 그니까 왜 나안 되지?
그래서 그, 갑자기 난 거, 너 아니냐?
어, 언제
이러 아닌데요. 그랬더니 그래 너는 잘라야 돼요. 귀찮 귀찮여 귀찮여.
아, 그지. 나는 집에 택시
아니 탱자탱자 놀면 머리도 못 자르냐?
그러고.
진짜.
뭐 하는 거야? 너 화장실 나오는 걸 찍는 거야?
아니 너 어딨나 찾고 있는데 마침 네가 나오고 있었던 거야.
손 닦을 거야.
물어본 사람 아무도 없.
어, 꼬치장이다. 와, 여기 대박. 이거 너무 대박이다.
그치 여기 너 여기만 펜션이야.
그니까. 와.
여기만 갑자기 그거야 구해줘 홈즈.
어. 와.
근데 안으로 들어가면 맨날 보던 거기.
내 옛날에 언니 집만 하겠다, 예전에.
그러게 우리 진짜 좁았는데.
응. 내 친구 집 이거 반만 하겠다. 얘 뻥이야.
걱정이면 안 돼도 될 거야.
수저를 놓자.
그래.
아니.
이야, 날씨 봐.
안 움직인다, 나? 아, 너무 좋다, 여기.
Like this, you, like this. 이게 뭐지?
응.
온더걸스 라이브.
그런 문제가 경찰서에서 만든 거지.
어, 잘 맞춘다.
당연하죠.
우와.
뭐, 뭐, 뭐 찍는 거야?
담벼락 사이로 뭐 들어오게 하면 예쁠 것 같은데 들어오게 할 만한 게 없네. 니 저치로 가보든가 그러면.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눈 떠봐.
훔쳐왔더니.
장독대다 장독대.
아닌데?
뭐 저게 아니야? 그럼 뭔데?
이거
얘들아, 뭐 하는
길 찾았니?
할아버지가 오신대.
뭐야?
어.
깨끗한 얘기 그렇게.
못해? 나도 못해.
주먹
우와.
우와.
계신 거.
이야.
보면은 그 조금 진짜 쌀, 쌀알 만한 조개 있거든?
어.
그거를 다 뿌려 이렇게 쫙 경운기로 어촌계에서.
응. 이제 아빠 때문에 내 영상 6시 내 고향 돼가고 있긴 한데 계속 말해봐봐. <laughs> 어.
어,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조개 캐러 다니잖아.
경운기로 쫙 뿌려? 어. 어, 수학을 하는 거야. 어, 신기하다.
어, 어촌계.
자신감. 아, 발까지 나와야 돼. 자신감. 아, 갯마을 차차차가 따로 없네.
그니까.
김성호가 없지만.
응.
내려와, 내려와. 밀면 죽일 거야.
응? 생각도 안 해봤는데.
혹시 몰라서. 언니 예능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 좀 알게 되네.
아.
그것도 빡세는 너무 많이 봐가지고.
아니, 내가, 내가 다섯 살이야? 보면 다 따라하게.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힘들어.
완전히 할머니한테 슬리퍼 신어도 되냐 그랬더니 한 다섯 번 물어보셔가지고 그냥 쓰레빡! 이랬더니 할머니가 신어! <laughs> 야, 저, 그, 저 창고까지 갔다 오자.
와.
멸치 창고.
왜, 왜?
저기 아직 멸치 창고냐?
자전거 없어, 자전거? 다시 돌아온 생각하니 갑자기 들어서 먹고 싶은 거야.
왜? 지금 벌써 이만큼 왔는데? 벌써 이렇게 가까워졌잖아.
뭔 개똥 같은 소리야.
어? 아깐 되게 조그맸는데 지금 커졌잖아. 저 멸치 창고가.
그거, 그 신기루야, 언니.
아, 신기루야?
무슨 신기루야, 뭐야.
너 신기루가 뭔지 아니?
알지.
어, 어, 어?
관찰해가지고 그래서. 날 뭘로 보는 걸까? 그거 수능에 나와.
그 굴절.
그거 국어 비문학 치는데 나왔어.
아, 진짜? 넌 그럼 모든 상식을 비문학으로 쌓았나 보다.
당연하지.
하긴 그렇, 어, 어.
국어만 팠으니까 하루
저 가서 없는 게 뭐지, 근데.
유턴 그러면.
그래, 유턴하자.
이렇게 돌아서.
어. I've been holding on to pieces.
저 무화 같은데 뭐가
헉, 무화과?
와!
우와!
저 뭐가 익었다.
우와!
우와!
여기 무화과.
어디, 어디, 이거가, 이거다.
이거 VIP 아닌데?
야, 이놈 엄청 다갔다.
우와.
이야, 대박, 대박.
할아버지가 드세요.
맞아.
아니요, 난 요즘 따먹는 걸 뭐. 할머니 하나 드려라.
네.
예. 할머니 무화과.
너 약간 이니스프리 제품샷 찍는 사람처럼 나왔어.
먹어. 응? 저기다 씻어서 먹어.
네, 씻어와.
네, 씻어올게요.
나는 밥을, 저, 공독박지 좀 봐. 야, 공독박지.
궁둥박지? 예봐요에.
너도 더하다, 너는.
저도요?
아니, 거기는 뭐들 너 밑에 따라가.
이거 맛있다. 이거 할머니 줘.
그래. 할머니 이거 드세요.
안 먹어.
왜요? 세 갠데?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세 갠데?
안 먹어.
할아버지가 할머니 하나 드리는데.
아, 싫어, 싫어.
어이, 왜?
싫어, 먹어봐, 니가.
왜요?
싫어.
어이,
너 먹어.
어, 세 개인데?
세 갠데? 한 개씩 딱,
돈 때문에 갖고 가.
한 개씩.
한 개씩 딱 먹어, 논아 먹으면 되겠는데?
응? 아이고, 안 저러지. 다 타니 얼굴, 아까 얼굴.
아유. 진짜 맛있는데?
응, 부서졌어.
아이고.
대박이야.
그니까, 되게 맛있어.
어이, 저 남편 집에서.
할아버지!
네.
공독박지 좀 이렇게 부셔, 사는 거라. 저거,
아, 이거 안 지워져요, 잠깐만.
영민에서
빨아야 돼.
궁둥박지 한 번 더.
요건 나왔어, 요거는 부셔. 미역, 저, 진심, 인형이, 인형이.
세상에.
슬슬 누가 따먹어.
아빠가, 아빠가.
푹푹푹푹 그것도 해야 돼. 이제 안 주면. 인석이는 이제 가까웠고.
이 이름이 뭐라고?
알짠지.
Yes. 값세. 충전기 다 챙겼어?
아니, 아니.
어, 챙겼구나. 가짜야, 가짜야.
뭐 놓고 한 거지, 뭐.
놓고 가는 거 난 없어. 너는?
정신머리.
봐봐요.
정신머리 집에 놓고 왔잖아. 찾으러 가야지.
모자 갖고 와요. 그럼 내 모자.
뻥캐.
왜 그려?
모자, 모자.
예.
찾고 계신데.
몰라, 몰라. 참말로 낙하다. 이 할아버지가 안 오네.
예.
모자 사야 돼, 모자 사야 돼.
저기 배 온다는데?
어?
저거 배인가? 저기 오는 거구나. 저거.
저거는 통통배 아니야?
아니야, 저 멀리 있는 큰 배. 이거, 이거.
아, 엄청 크다.
응, 저거잖아. 어, 지도래.
언니 휴게소에서 뭐 먹을 거야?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니, 그거는 출발 대천에서 먹어야지.
아, 그래? 그럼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더.
네?
예?
지금 몇 도야? 여기?
맞춰봐.
30, 아니야, 28도.
예?
아니, 그, 나 체감 그 정도인데 지금 너무 더워.
여기니까.
26도?
비슷했다.
아, 비슷했다, 진짜.
로스앤젤레스 17도래.
그건 알바인가? <laughs> 아, 와. 아, 한 건 없는데 왜 이렇게 힘드냐? 밥 많이 먹은 것도 한 건가?
이빨, 왜냐면 언니의 평소의 텐션과 다르게 굉장히 높은 텐션으로 살았기 때문에
어. 어. 아, 맞아.
그게 나의 평소 텐션이라는 걸 알아봐.
그래서 내가 내가 항상 말하지. 뭐라고 했어?
물땡이.
외울 때도 됐잖아. 아니, 내가 널 보면 항상 하는 말이 있잖아. 세 글자.
똥망청.
난 네가 너무 세 글자라고.
시끄러워.
아, 시끌 아니야. 맞긴 한데 아니야.
뭐야, 빨리 그냥 말해.
버거워, 버거워.
아, 그렇구나. 나도
너 이거 뒷좌석에 들고 탈 수 있겠어?
어떻게 되려고.
응, 응, 응.
여기 열어줘.
밑에 놔, 밑에.
열어줘.
어. 바닥에. 응.
알았어? 그만 말해? 밖에 어떡할 거야?
가다 휴게소 들릴까?
그래, 그러자. 가까운 휴게소 있어?
회천 휴게소 있지.
아, 그래? 가깝네. 어, 시원하다. 와, 햇빛. 와, 커피. 어.
그래서 올릴게.
응.
뭐야, 시동 꺼져 있었어.
아, 어쩐지 뜨신 바람이 나오더라. 숨 막혀 죽는 줄 알았네.
진짜 둔하다. 진짜 둔하다. 와.
제정신이 아니야.
나 그러지.
싸우는데 눈 거기 달려있는 거 아니지 않아?
다 했으면 안 돼? 나한테 왜 그래?
아, 진짜 심란하다. 버거워, 버거워.
아, 내가 10cm랑 소란이랑 같이 하는 거 뭐라 그랬어?
심란한, 음.
밤. 나 이거 들어볼래.
넌 그냥 심란해, 그냥 심란.
나 이거 들어봐도 돼?
아, 그걸 뭘 들어봐.
아, 그냥 똥 싸말했어.
드디어 갔다. 오지 마.